자, 오늘도 찾아온 재밌는 챔피언으로 top가기 컨텐츠가 아닌 mid 가기 컨텐츠, 그 중에서도 많은 요청이 있었던 mid 카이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mid AP 카이사인데요. 이 또 AP 카이사가 좀 많이 꿀잼이긴 해. 이 W 맞추는 재미가 있거든요. 템트리는 이렇게 가줄 거고요. 무라마나, 내셔의 이빨, 폭풍쇄도, 아바돈 이렇게 가서 다재다능도 터트리고 이 템 뜨면 뜰수록 짱 세지는 왕기 mid AP 카이사 오늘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<laughs> 오케이, 바로 가보자고.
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
상대 mid는 신지드네요. 신지드. 아 근데 정글 블리츠는 뭐야? 신지드 상대면 좀 어떨지 모르겠네. 천천히 해보자고. 여기 W 평타 따끔하지? passive 좀 세게 세게 딜교환 해줄게요. 이렇게 이겨야겠지? 뭐야? 뭐 온줄? 어? 아니 정글 블리츠여가지고 이게 와, 갱이 이런 식으로 되네요. 이건 좀 변수인데? 근데 CS 차이 지금 많이 나서 괜춘. CS 차이 현재 20개 넘이다? 신지드가 근데 로밍만 다닐 것 같다. farming 안하고. 어차피 시간은 카이사 편이라. 와, CS 차이 현재 30개? 어? 들어올 거야? 이 정도라고? 파이팅 해주면서 평타. 미안. 아, 이게 안 죽어? 너무 아깝다. 아. <laughs> 그래, 잡았으면 됐다. 얘들아, 나 가는 중. 가고 있긴 한데 괜찮니? 이런 거? 야, 맞아줄게. 아이고, 까비다. 열심히 맞아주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? 이러면 일단 마나무네까지 나왔습니다. 어? 가는 중. 대박. 아, 까비. 근데 구도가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? 이쪽으로? 그렇지. 잡아줘! Nice! 좋아요. 이번 판 굉장히 순조로워. 아, 이 카이사는 암살이 하고 싶다. 여기서 이즈리얼한테 한번? 이거 못 참잖아. 이런 거? 가요? 반갑고. 죽어야겠지. <laughs> 짱센 카이사입니다. 이게 확실히 Q 진화한 시점부터 좀 일이 나와. 내셔까지 나왔습니다. 이 진화까지 완료. 가보자고. 여기는 신지드한테 한번 실험을 하는 중. 이런 거 좀 써가지고 마무리. <laughs> 좋아요. 아니 뭐야, 이렇게 끝났어? 이제 무라마나까지 나왔는데. 아, 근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이 무라마나 뜨고부터 시작인데 너무 빨리 끝났다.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한 판만 더 해보는 걸로. 다음 판 가보자고. 자, 한번 막 봐보겠습니다. 이 짱 재밌는 카이사로 한 판 가볼 거고요. 상대 mid는 트페네요. 트페. 트페야 돌아가.
어? 평타 평타 평타. 카이사가 초반이 많이 센 편이어서 좀 세게 세게 딜교환 해보는 걸로?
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.
이런 거 앞무빙 치고? 아, 한 대만 더! 오케이. 딜교환 좋아요. 트페 포션도 다 뺐다. 플래시까지 써서 마무리. 이렇게 카이사가 더블 플래시가 돼가지고 깔끔하게 잡았다. 오, 좀 잘 풀린데? 이 카이사 챔피언이 근데 좀 확실히 재밌어. 많이 재밌긴 해. 어? 가능? 가보자. 노플이긴 해. 제발! 와우! <laughs> 아니, 너무 맛있는데? 나이스 정글. 이러면 카이사 캐리가 나왔는데? 자, 반드시 캐리해볼게요. 어? 이거 아니잖아, 트페야. 피 채우면서 6레벨 때 킬각 봐도 되긴 하겠다. 거리 조절 좀 잘해주면서. 어차피 저만 6레벨 찍히거든요? 여기 따끔하지? 저희 팀이 갱화준다 그래서. 자, 가보자. 호! 학살 중입니다. 아니, 카이사 벌써 완기해버렸는데요? 카이사 완기 반드시 가야겠지. 아, 근데 확실히 이 라인전 자체는 좀 세긴 하네. 어?
아무것도 아닌
어, 풀 써야겠다. 미안합니다. 아! <laughs> 이건 좀 변수인데? 이번 판 이 카이사가 캐리할 만할까? 진짜 모름. 나 W 한 대 맞춰주고 생각해보죠. 아, 근데 이제 트페가 라인 밀고 로밍만 갈 것 같아서 서로 킬은 안 나오겠다. 어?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추지 않아.
진심인 건가?
공원.
이렇게까지 해서 대포를 막는다라. 아! 미안합니다. 오, 놀랬잖아. 왜 이러세요? 일단 이러면은 마나무네 나왔습니다. 마나무네 스택 잘 쌓아보자고. 라인전은 근데 이렇게 끝난 것 같고 저도 좀 돌아다니는 걸로. 잠깐만, bottom이 벌써 올라왔어? top이랑? 이건 좀 변수인데? 아, 근데 지금 미드 빼고 다 힘들어서. 오, W deal 좀 잘 나온다 이제. 어이구, 이런 거 한번? 아트록스 한번 잡으면은 많이 맛있긴 한데. 여기지. 풀 써야겠다. 아, 너무 아쉬운데? 이게 내 킬이 아니네? 킬 땄으면 됐죠? 일단 Q 진화까지 완료했습니다. 가보자고. 내셔까지만 빨리 뽑아보죠. 어? 가는 중. 할 거면 해봐. W를 못 맞추긴 했는데. 트페 잡아주고. 어? 가능?
좋은데? 너무 좋다. 나이스! 오케이, 이 게임 아직 몰라요? <laughs> 게임 알다가도 모르겠다. 아, 네, 카이사 딜 잘 나오긴 하네. 일단은 마나무네 내셔 완성? 아, 근데 신발을 공속신 샀어야 됐는데 잘못 샀네요. 나 왜 헤르메스 샀지? 이런가 한번? 럼블이 봐준다고 하니까? 반드시 가야겠지. 제발! 아! 이게 안 죽어? <laughs> 너무 아쉬운데? 텔 써줄게. 모르겠다. 저희 집이 많이 뚫리고 있어서 일단 다재다능 풀 스택 만들긴 했네요. 무람 하나도 일단 완성했다. W 진화까지 완료. 사실상 이제부터 시작? <laughs> 이 W 진화하고부터 시작이거든요. 아이고, 바론을 먹혀버렸네? 이거 내 생각에 근데 3코어 폭세보다는 이번 판은 구인수로 가야 될 것 같죠? 아, 실수로 헤르메스 신발을 가서 어쩔 수 없다. 어? 가는 중. 이거 못 참잖아? 나이스! 너무 좋았는데? 아니 트페야, 이게 무슨 짓이니? 자, W로 poking? 이렇게 트페가 빠지네요. 근데 게임 계속 비빌만한데 보니까? 일단 대망의 이러면 구인수까지 나왔습니다. 공속이 살짝 부족하네. W로 poking 좀 해주면서 이거 타워는 좀 줘야겠다. 딜이 지금 잘 나오긴 하거든? 잘 살 수 있을지가 모르겠긴 해요. 어? 가능? 한 턴 빠지고 W를 poking 좀 해주면서 이렇게? 와우! 아니, 딜 잘 나오는데? 이런 거? 마무리. 다음! 여기! <laughs> 한 번 더? 이렇게. 아, 재밌네. 이 맛이구나. 여기. 계속 poking이야, 그냥. 이렇게. 어? 이건 좀 변수인데? 오, 나이스. 다행이다. 아, 내 공속신 갔어야 되는데 원래는 구인수 카이사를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? 이 진화가 생각보다 좀 늦게 되네. 템을 잘못 써버렸어. 오케이. 일단 이 진화까지 완료했습니다. 이 또 후반의 카이사는 느낌이 다르거든요. 괜찮니, 얘들아? W로 poking? 이렇게? 어? 좋은데요? W. 이렇게. 여기. 어? 이건 좀 변수인데? 구인수로 좀 때려주면서? 딜은 잘 나오는데 궁이 없으면 좀 무섭다. W 계속 맞춰줄게요. 이렇게. 세라핀 벌써 반피. <laughs> 얘들아, 나 집 갔다가 텔 쓸게. 영양까지 하나 마셔야겠는데? 나오긴 했다? 평타. 무리하지 말고.
어? 안 들어갈게요 이거는. 나이스. 게임 알다가도 모르겠다. 어? 먹잇감 발견. 이거 가야지. 이거 어떻게 참아. 나이스. 이게 AP 카이사? <laughs> 일단 이러면 데캐까지 나왔습니다. 템 자체는 되게 잘 떴다. 게임이 되게 치열하구만. Poking. 오, deal 잘 나와요. W. 열심히 poking 해볼게요. 열심히 poking해. 여기 한 번 더. 이렇게. 이런거? 아, 너무 아까운데? 이게 구도가, 어? 일단 잡긴 했거든? 아니, 아트피가 안 나는데요? 잡긴 했다. 안돼. <laughs> 와, 이걸 이렇게 져? 까비요? GG. 아니, 너무 아쉽게 졌는데? 와, 딜량 2등 하긴 했는데 이걸 이렇게 지네. <laughs> 그래도 미드 카이사 야무지게 보여드렸다. 너무 재미나겠네요. 오케이, 다음 판 가보자고. GG. 상대 top은 제이스고요. 제이스 상대라서 그냥 난입까지 들고 왔습니다. 맛 봐보자고. 점화 제이스라 조금 귀찮긴 하겠다. 어? 와드를 안 박네? 난입. 여기까지. 딜교환 나쁘지 않고. 유착 켜요 그냥. <laughs> 아니, 그냥 맛 점화를 걸어버리네? 이렇게까지? 아, 제이스도 빛의 망토를 들고 왔구나. 뭔가 했네. 이랩 때 이찍자 이런거. 평, W, 평. 여기까지. 좀 세게 세게 할게요. 다리우스는 이게 맞아. 자, 난입 쿨 타임 돌리고. 이거 한번 도박이긴 한데 한번 해봐? 자, EQ. 난입! 죽어라! <laughs> 나이스! 그래, 이게 다리우스지. 이렇게 EQ를 쓰면은 Q가 확정적으로 맞아서 거의 이게 좀 좋아. minion도 다 박아가지고 나쁘지 않죠? 일단 닌탑 1코로 갈게요. 제이스 상대면 이게 맞아. 이거 6레벨 찍을 때 한 번 더 킬각 볼만하겠다. 근처에 리신 불러서 아니면은 다이브 해도 되고. 피 많이 빼놨거든요? 가보자. 그렇지. Top 진짜 끝났는데? 아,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? 제이스는 울고 있다. Big wave 잘 쌓아가지고 이거는 dive call 잘했죠? 리신이 잘 봐줬다. 1코 월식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근데 다리우스는 발분이 맞긴 해. 자, 이 다리우스 특 W로 막타를 치면은 mana를 돌려주기 때문에 연운 stack 쌓기가 굉장히 좀 편하다는 사실. 이렇게 연운 stack 잘 쌓아볼게요. 막타는 무조건 W로. 이런 것도 살짝 들어가요. 앞무빙 쳐 그냥. 여기.
이렇게 딜교환 손해. 아마 이제 제이스가 엄청 살일 거라 뒤에서 안 나올 거예요. 어? 제이스님 싸우자. 이렇게까지? 자, 난입 들어가시고. 짱센 다리우스입니다. 데미지 진짜 시원하죠? 이게 다리우스거든. 제이스 플래시까지 뺐네. 이게 난입 다리우스라 이속이 좀 빨라서 재밌긴 하네. 이제부터 제이스 선 넘으면 무조건 킬? 상대 정글도 아래쪽이라. 이거 보자. 볼만하지 않나? 일단 한 명 잡았고. 아이고 까비. 자, 일단 이러면 근데 발걸음 분쇄기까지 나왔습니다. 사실상 이제부터 시작. 반드시 밀어야겠지. 일단 top은 이겼습니다. 이런 거 제이스 선 넘는 거 한번 유착 키고. 자, 가보자. 그랩 천천히. 안됩니다. <laughs> 어? 아, 나 죽은 거 같은데 이거? 살 수가 있나? 피해주고. 아, 최선이야. 까비. 너무 좋은데? 뺏었어. 어떻게 안되나? 아파요. 아! 오, 다행이다. 점사당해버렸네 내가. 아직은 몸이 막 단단하진 않아서 잘 녹긴 한다. 이 다리우스는 암살이 하고 싶다. 자, 이런 거 한번 발목까지 떠가지고. 까비. 오케이. 이러면 일단 종말의 겨울 풀 스택 한번 맛 봐보자. 어떨지 모르겠거든? 근데 요새 이 종말의 겨울이라는 아이템이 좀 좋은 것 같긴 해요. 이런 거 앞대시 한번 써주면 지금이다. 딜 보세요. 딜이 아마 잘 나오긴 할 거거든? 이렇게. 키야 시원하다. 종말의 겨울까지 있어서 쉴드 받는 것도 좀 편하죠? 그냥 난 사이드 우직하게 뚫어. 나이스. 좋았다. 야무진 다리우스 제이스 상대로 잘 보여드렸네요. 바로치고 종말의 겨울을 곁들인 종말의 겨울 다리우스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맛 봐.